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일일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올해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악재들이 너무 터지는 것 같습니다. 하원 세위원회가 대통령의 세금 환급 내역을 공개가 되면서 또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세위원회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육 년치의 세금 내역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젠 의사당 난입 특별조사위원회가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기소를 법무부에 의뢰했는데 오늘 이 같은 소식이 또 툭 튀어나온 겁니다. 아주 민주당의 막판 공세가 심해지고 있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위기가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화요일 어제 저녁 트럼프의 세금 신고서를 공개하기 위해 투표를 했는데요. 찬성 이십사 대 반대 십육으로 나와 며칠 내에 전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위에서는 대통령의 과거 세금 내역 공개 여부를 놓고 비공개 회의가 약 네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세위 위원장 민주당 소속 리차드 닐 의원은 이는 대통령직에 관한 것이지 대통령에 대한 것은 아니다 라며 결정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트럼프 전 대통령과 부인 멜라니아의 세금 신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육 년 중 사 년 동안 마이너스 소득을 보고했다고 합니다. 그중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에 트럼프 부부는 소득세 신고액이 칠백오십 달러에 불과했다고 하원 세위원회의 보고서가 밝혔는데요. 보고서에서 육 년 동안 트럼프의 총소득은 총 마이너스 오천삼백이십만 달러였으며 자영업 및 가계 고용세를 포함한 총 연방세금 책임은 사백사십만 달러였다고 밝혔습니다. 육 년 중 이 년, 이천십팔 년과 십구 년엔 플러스 소득을 보고했다고 나옵니다. 이 년 동안 이천십팔 년엔 거의 백만 달러, 이천십구 년엔 십삼만 삼천오백만 달러가 증가됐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엔 코땡 바이러스 유행으로 대통령에게도 사백팔십만 달러의 손실을 보고했었다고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세금 환급을 둘러싼 논란은 이천십육 년 대선 출마 때부터 불거졌었는데요. 그때부터 먼지 털어보려고 공작들을 많이 펼쳐왔었습니다. 대선 출마 때 세금 내역을 공개 거부를 한 뒤부터 세금 정보 미공개는 탈세 의혹과 맞물려 계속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좌파 언론들은 끊임없이 과거 십일 년 연방세금을 내지 않았고 의심스러운 방법으로 칠천만 달러를 환급받았다고 보도를 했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가짜뉴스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하원 세위가 아이알에스로부터 본인의 세금 기록을 입수하는 것을 막기 위해 소송을 내기도 했는데 지난달 연방대법원에서 대통령이 패한 소송 결과를 확정했습니다.
하원 세입위의 민주당 의원들은 아이알에스가 트럼프 전 대통령 임기 이 년간 세금 내역을 감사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의회가 나서서 아이알에스의 세금 정보 검토를 막으려 했다는 증거 등을 공개하고 조사해야 한다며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번 보고서가 공개 투명성을 위해 필요하다고 위원회 민주당 의원들은 주장하는데요. 스티븐 청 특통 대변인은 민주당의 이번 결정이 전례 없는 유출이고 민주당이 지고 있는 정치 싸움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의 세금 보고를 보게 되면 그가 얼마나 성공적인 사업을 구축했는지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고요. 그러면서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의 세금 보고서도 공개해야 한다고 말했는데 너무 맞는 말 아닙니까? 바이든이고 낸시 할매고 다 당당하게 자기네들도 오픈해서 보여주지 그러지 말입니다. 참. 자, 공화당 의원들은 수십 년간 개인 정보 보호를 뒤집는 새로운 정치적 무기를 사용하는 세입위원회 행위는 위험한 선례를 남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정치적 표적으로 모든 미국민 납세자에게 위험에 처해 있다고도 덧붙였는데요. 아시다시피 세금 보고는 의무는 아닙니다. 그러나 세입위는 대통령의 세금 내역 공개 결정 외에도 아이알에스 국세청이 본연의 업무를 이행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데요. 국세청은 어제 의회 발표에 대해 아직 별도의 입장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의회가 대통령의 세금 내역 공개 결정까지 길고 긴 법정 공방으로 상당히 오랜 시간 걸렸고 자택 압수수색, 일월 육일 의회 난입 사건 관련 기소 권고 등 전직 대통령에는 전례 없는 일이 발생하고 있어 매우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일론머스크 소식입니다. 트위터 인수하고 트위터 파일 등 조용할 날이 여기도 없는데요. 트위터 파일 공개 파장으로 일론 머스크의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날 수 있게 생겼습니다. 에프비아이가 대중의 정보 검열을 위해 트위터에 돈 지불을 했다고 말하며 트위터 파일의 일부를 또 공유를 해서 세상을 들썩거리게 하고 있는데요. 어젯밤엔 본인의 트위터에 후임자를 찾으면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물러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오늘 아침 트위터 계정에서 As soon as I find someone foolish enough to take the job. 씨이오 자리를 맡을 만큼 어리석은 사람을 발견하는 즉시 씨이오에서 사임하겠다고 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머스크는 내가 트위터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할까 하는 설문조사를 올렸는데요. 십구 일에 오십칠 점 오 퍼센트가 yes, 사십이 점 오 퍼센트가 no라고 답한 결과를 트위터에 올렸는데 열두 시간 동안 천칠백오십만 명 이상이 설문에 참여했었습니다. 머스크는 이 설문조사 이전부터 이미 후임자를 찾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사임 후에는 소프트웨어 및 서버팀을 운영하면서 트위터 사주로서 영향력 행사는 당연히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씨엔엔 등 언론은 차기 트위터 씨이오 후보 중 칼라케니스로 우버와 로빈후드 등을 초기 투자한 유명 투자자를 꼽고 있습니다. 이 유명 벤처 투자자인 제이슨 칼라케니스는 십구 일 자신 트위터에 차기 트위터 씨이오를 묻는 설문을 올렸는데요. 뭐 보시면 응답자 사십 퍼센트가량이 그가 제시한 후보 선택지 대신 기타를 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삼십일 점 일 퍼센트를 받은, 음, 발음하기가 조심스러운 섹스는 전 페이팔 최고 운영 책임자입니다. 하지만 가장 적합한 후보로 거론된 사람은 크리슈난으로 트위터를 직접 경험한 적이 있고 트위터 결제 기능 구축과 최근 암호화 스타트업에 투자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차기 트위터 씨이오 후보에 쿠슈너 전 백악관 선임 고문도 거론돼 깜짝 인물이 등장 가능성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대통령의 사위 쿠슈너는 최근 머스크와 함께 월드컵을 관람하는 모습도 포착돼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음, 두구두구두구두구. 쿠슈너는 트위터의 최대 투자자 중 하나인 사우디 왕자와의 친분도 있고 깜짝 발탁 가능성을 한번 기대해 보고요. 수요일 이슈 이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뉴스를 보니까 한국에 눈이 많이 와서 불편함을 겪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모두들 조심하시고요. 감기도 조심, 코로나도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머리카락. 아, 간지러워.